안녕하세요. 성동구청 일자리 정책과에서 일하고 있는 신지혜 주무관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저희 일자리 정책과에서 운영 관리하고 있는 희망일자리센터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희망일자리센터는 성동구청 1층과 성수동 성동안심상가 7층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저와 함께 이곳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동구청 1층에 있는 희망일자리센터 먼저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출발! 구청 1층에 위치한 성동 책마루를 지나면 행복민원실이 있습니다. 그 행복민원실을 지나서 좌측 끝으로 가면은 희망일자리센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희망일자리센터에 방문하시면은 구인 정보를 얻으실 수 있는데요. 성동구 관내에 있는 각종 직종별, 업종별 구인 정보를 이 게시판을 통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희망일자리센터에서 주로 하는 일은 구인 구직 등록을 도와드리는 것인데요. 우선 구직 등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직 등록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신분증을 가지고 일자리센터로 오시면 되는데요. 그때 이런 구직 신청서를 작성하게 되실 거예요. 구직 신청서를 작성하시면서 본인이 희망하는 직종은 어떤 것인지, 알선은 어떤 방법으로 하는 걸 선호하시는지에 대한 초기 상담 후에 구직 등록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직업 상담사 선생님들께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내방이 어려우실 경우에는 서울시 일자리 포털에서도 신청이 가능하신데요. 이 경우에도 직업상담사 선생님들께서 유선으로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본인이 취업 역량을 늘리거나 기술을 배운 후에 취업을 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이 경우에는 직업훈련 기관과 연계해서 본인의 역량을 향상시킨 후에 취업 알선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이 부분도 걱정하지 마세요. 일할 사람이 필요한 업체에서도 구인 등록이 가능하신데요. 희망일자리센터에 방문하시게 되면 이 구인 신청서를 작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몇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사업자 등록이 되어 있으셔야 하고 최저임금 지급해 주셔야 하고 4대 보험 가입과 주 15시간 이상 근로 3개월 이상 고용 유지라는 몇 가지 사안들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희망일자리센터와 상담해 주세요. 성동구청 1층 희망일자리센터에서 일을 도와주고 계시는 선생님들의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일자리 센터는요, 일자리를 찾으려고 하는 구직자와 일할 사람을 찾는 구인업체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저희 일자리 센터가 담당하고 있어요.
내가 취업을 과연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불안감으로 내방을 해주시거든요. 근데 이제 상담을 통해서 그분이 가지고 있는 역량이나 그분이 가지고 있는 자격이나 그런 것들을 끌어내서 일자리를 안내해 드렸을 때 한 번에는 안 되지만 몇 번의 면접을 통해서 채용이 된 다음에 그분이 아주 밝아진 모습을 가지고 저희 센터에 감사하다며 이제 내방해 주셨을 때가 제일 보람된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성동 안심상가에 위치한 희망일자리센터 성수분소로 올라가 볼까요? 출발! 희망일자리센터 성수분소는 2019년에 성동 안심상가 7층에 마련되었는데요. 두 개소 운영을 통해서 좀 더 구민분들께 가까이 다가가고자 개설되었습니다. 또한 성수동 내에는 지식산업센터들이 밀집되어 있는데요. 중소기업들이 인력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 이를 좀 더 적극적으로 도와드리고자 개설되었습니다.
저희 성수분소 설치 목적은 성수동에 위치되어 있는 이제 지식산업센터 위주로 찾아가는 일자리를 만들고자 이제 설립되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코로나 시국 때문에 이제 방문에 대한 업체들의 부담감으로 인해서 이제 서면으로 많이 대처를 하고 있고요. 구인구직을 위한 일자리 발굴과 근거리 주민들의 일자리를 찾아드리고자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가까이 있으니까요. 저희 구인업체나 구직자분들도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희 쪽에 전화 주시거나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직자 선생님들께 저희가 이제 적합한 일자리를 안내 드리려고 저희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때 안내를 못 드려서 너무 죄송하지만 좀만 기다려 주신다면 원하시는 일자리 꼭 찾아드리겠습니다. 일자리 찾으러 희망 일자리 센터로 오세요.